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인천광역시당 김이경 대변인입니다. 정부는 북한 주장의 사실관계와 대북 대응 기준 원칙을 분명히 하라. 북한이 대북 무인기 침입 주권 침해 도발 감행이란 주장에 대해 이재명 정권은 우선 명확한 사실관계와 입장부터 밝혀야 한다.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에 이어 무인기까지 연이은 북한의 적대적 행위에 대해 정부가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는다면 이는 북 도발을 묵인해주는 셈이다. 더욱이 윤석열 대통령의 무인기 대북 공격 유도를 외환죄로 몰아 재판에 넘긴 민주당 논리대로라면 이재명 대통령도 외환죄 수사 재판 대상이기에 민간 무인기 추정 주장이 나온 것은 아닌지 의구심마저 든다. 북한의 각종 협박에도 우리 군은 범인이 아니다, 북한을 도발하거나 자극할 의도도 없었다 며 눈치 보기에만 급급한 현 정권의 변명은 국민에게 실망과 허탈감만 안길 뿐이다. 특히 민간 무인기가 우리 군의 영공과 접경지역 방공망을 뚫고 북으로 향했다면 국가 방공체계와 경계망에 허점을 드러낸 것으로 국군 통수권자의 책임도 규명돼야 한다. 이재명 정부는 더 이상 북한에 대한 굴종적 태도와 굴욕적인 대처를 멈추고 대북 대응 기준 원칙을 분명히 해 국가 안보를 든든히 해줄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